안성팜랜드 주말 포니들의 미인 대회가 열렸어요. 다들 머리를 묶고 치장을 했어요. 미용실 원장님들이 가장 공들인 아이예요. 대회는 출전하지 않겠다고 도망다니는 말썽장이도 있어요. 대회 전 미리 워킹 연습 좀 할게요. 이 미인은 일 등 할 것 같은 자신감에 흥분을 감출 수가 없네요. 한껏 멋을 낸 참가자들이 기다리고 있군요. 포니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꽁지머리가 유행이래요. 다들 미모를 뽐내느라 여념이 없군요. 경쟁이 치열할 듯 하네요. 어라? 유부녀까지 출전했군요. 모두 긴장을 하고 있군요. 대회 기준은 따로 없고요. 주최 측 마음대로예요. 우헤헤헤. 귀여운 포니들 어땠나요? 짜잔! 이 아이가 일 등 먹었어요. 대회에서 일 등한 상으로 풀을 뜯게 해줄게요. 일 등 했다고 좀 잘난 척을 하는군요. 그나마 조금 큰 포니는 체험승마 나가려고요. 꼬마들을 태워줄 거예요. 체험승마 오신 분들께 당근 팔고 있어요. 놀러온 꼬마들이 말에게 당근 주는 즐거움이 있거든요. 공손하게 두 손으로 당근 드리는 예의 바른 Lynking. 크크. 이상 안성팜랜드 주말 풍경이었습니다. 고마워요.